X 모이면 a-2x가 2a 마4보다 크거나 같죠? 그치? 그럼 a-2로 그대로 나눌 거야. 그러면 그대로 쓰고 지금 나눈 식이 음수죠. 그치? 그럼 부등호 방향 바뀌고. 그럼 따라서 x는 2보다 작거나 같다. 다음 2번 해가 서로 같대요. 요거 정리하면 6-2x 더하기 6이 3x 마3보다 작거나 같다. 그럼 5x가 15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x는 3보다 크거나 같다. 그럼 요것도 정리 2-4x가 마이너스 6x 더하기 6a보다 크거나 같대요. 그럼 2x가 6a 마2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x는 2분의 6a 마2보다 크거나 같다. 그치? 3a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. 근데 두 개가 서로 같으니까 얘랑 얘랑 같은 거지. a는 3분의 4. 다음 3번 해가 x가 19보다 작대요. X로 정리. 그러면 6 곱하면 24 마이너스 2x 더하기 2a는 3a 마이너스 6x 넘기면 4x는 a 마이너스 24, x는 4분의 a 마 6. 얘가 19보다 작다. 그럼 4분의 a가 25보다 작다니까. 그치? 그럼 a는 100보다 작다. 다음 정리하면 4ax 더하기 4a 마이너스 1이 x 마 6보다 작다. 그럼 4a 마 1x가 마이너스 4a 마 5보다 작다. 그러면 x만 남기려면 4a 마 1로 나눠야 되잖아. 그치? 근데 아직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지? 근데 x가 1보다 크다가 나왔다니까 요거지. 부등호 방향이 바뀌었어. 4a 마 1이 음수야. 얘랑 얘랑 같아야 되지? 는 1. 마이너스 4a 마 5는 4a 마 1이니까 8a는 마 4, 아, a는 마이너스 2분의 1.